오늘도 하나님 은총을 사모하시며 우리 수요 찬양 예배에 나오신 모든 가정 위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소요리문답 40번째 벌써 이제 차례가 왔네요. 우리가 몇 번 신고를 포함하면은 뭐 거의 50주 가까이 벌써 왔는데요. 자, 질문 같이 읽어볼까요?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그분의 순종 규칙으로 처음 나타내신 것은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에게 처음으로 보여주시는 규칙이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을 만드시고 정말로 순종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세우신 규칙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답을 같이 읽어볼까요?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그분의 순종의 규칙으로 처음 나타내신 것은 도덕법입니다. 자, 도덕법이 과연 무엇일까요? 순종의 규칙으로서 자, 도덕법을 주셨는데 요거는 잠시 후 설명하면서 여기서 또 우리가 도덕법 잠시 설명드릴게요. 먼저 이 순종의 규칙은 모든 사람에게 주셨다라는 것이 또 우리가 기억할 점이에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시고 그분의 순종의 규칙을 모든 사람에게 주셨다. 자, 이런 차원에서 자, 14절 15절 다시 한번 우리 리마인드 하면서 말씀 읽어봅니다. 율법 없는 이방인이 자, 이 말씀은 이방인은 율법을 모르고 못 들었을지라도 자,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될 수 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율법을 들은 적도 없고 교회를 다닌 적도 없지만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된다. 이것이 무엇이냐? 15절 같이 읽어볼까요? 이런 인들은 그 양심이 증거가 되어 그 생각들이 서로 혹은 고발하여 혹은 변명하여 그 마음에 새긴 율법 행위를 나타내느니라. 그 누구도 핑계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에게 선한 양심을 주셨고 하나님을 알만한 양심을 주셨고 또 우주 만물을 보면서 하나님의 신성을 발견하게끔 하셨고 15절 말씀 특별히 양심이 증거가 된다. 그 마음, 하나님께 주신 양심이 있기 때문에 정말로 악한 마음을 품지 않으면 모든 사람은 양심이 율법처럼 양심이 율법 작용을 해서 그들도 핑계할 수 없다라는 거죠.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음 장 보시면 불신자도 변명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 알 수 있는 양심을 모두에게 똑같이 주셨습니다. 왼쪽에 있는 사진은 누구죠? 많이 보던 분들이죠?
교인들, 신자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신자들은 양심과 말씀에 반응한 사람들이에요. 불신자는 끝까지 no, 끝까지 no no하다 결국에는 구원받지 못하는. 그러니까 그 누구도 핑계할 수 없다. 변명할 수 없다. 자, 여기서 로마 10장 5절도 한번 같이 읽어보십니다. 모세가 기록하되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를 행하는 사람은 그 의로 살리라 하였거니와. 자, 이 말씀은 모세가 기록한 율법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 말을 좀 더 쉽게 공동 번역으로 읽어보겠습니다. 모세는 사람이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가질 수 있다고 하면서 율법을 지키는 사람은 그것을 지킴으로써 생명을 얻는다 기록하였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구약의 정신이에요. 구약에서 말하는 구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기 전에 율법을 지키는 사람이 그것을 지킴으로써 생명을 얻는다. 저것이 구약에서 말하는 구원입니다. 그러면 지금은 어떻습니까? 모세가 강조한 것은 율법을 지키는 사람은 그것을 지킴으로써 생명을 얻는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지금은 다 지켜야 됩니까? 애매하죠. 그러면 무시해도 돼요? 아니죠. 그래서 이걸 구분해서 볼 필요가 있어요. 모세 율법 613가지 계명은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 모세 오경에서 하라 하지 마라의 613가지 계명을 율법이라고 하는데, 자, 이 율법은 세 가지로 나눠진다는 사실입니다. 먼저는 도덕법이에요. 도덕법. 자, 도덕법이 무엇이냐면은, 도덕법은 한마디로 여러분 10계명입니다. 10계명. 지켜야 돼요? 무시해야 돼요? 지켜야 됩니다. 이것은 영원 불변한 계명입니다. 그러니까 율법 중에서도 10계명이 도덕법이에요. 오늘 40번의 문제에 대한 답입니다. 도덕법은 의무예요. 영원 불변한 10계명 반드시 지켜야 됩니다. 저것은 2000년 전이나, 아니 5000년 전이나 지금이나 미래나 영원토록 지켜야 될 법, 도덕법은 의무이고 반드시 시대를 초월해서 지켜야 되는 이 10계명을 다른 말로 도덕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의무의 의무, 영원불변한 10계명. 1계명, 4계명까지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대한 인간의 의무지요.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 1계명, 4계명까지. 그리고 5계명, 10계명까지는 무엇입니까? 인간 상호간의 의무, 서로서로 지켜야 될 거. 이 10계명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세운 언약이에요. 신명기 5장 3절에 의거하면 이것은 우리와 하나님과 세운 언약이기 때문에 세상의 도덕법을 초월합니다. 그러니까 이 도덕법이라고 해서 세상에 말한 도덕법이 아니라 우리가 지켜야 될 도덕은 훨씬 더 초월적인 도덕법이죠.
훨씬 더 초월적인 높은 도덕성은 기본이고요. 이것은 하나님과 우리와의 세운 언약이다. 그러면서 반드시 지켜야 될 10계명은 여러분들 꼭 지키시기 바랍니다. 10계명은 꼭 지켜야 되고 절대로 폐해서는 안 되고 그 율법 중에 특별히 우리가 꼭 지켜야 될 10계명을 지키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더 큰 은혜를 누리면서 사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시민법이에요. 시민법. 시민법은 다 지킨다, 지키지 않는다라고 굳이 물어본다면 이것은 참조할 필요가 있다. 참조. 10계명에 기초한 구약의 하나님의 백성들의 사회생활을 위하여 주신 법이 시민법입니다. 그러니까 지금하고는 안 맞는 거죠. 그렇죠? 창세기 그리고 구약의 시대는 뭐 대충 해도 한 지금으로부터 5,000년 전의 사회와 지금이랑 많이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5,000년 전의 사회 규범을 그대로 다 지키기는 무리가 있는 것이 많죠. 이런 것들을 시민법이라고 하는데, 자, 예를 들어서 이 성경의 구약에는 희년제도가 있었어요. 희년제도, 안식년제도. 여러분 안식년 해요 못해요 지금? 안식년 6년 일하면 7년째 일하면 1년간 푹 쉬십니까? 그랬다 회사 다 잘리죠 뭐. 그렇죠? 그게 이제 구약의 그때는 율법이 그랬어요. 6년을 쉬었으면, 아니다. <laughs> 6년 일했으면 1년은 쉬라는 거예요. 땅도 짐승도 노예도 우리 사람도 6년 일했으면 땅도 쉬어야 되니까 1년 쉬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우리가 그렇게 못하잖아요. 저도 뭐 벌써 9년째인데 저도 안식년 가신 적은 없어요. 1년간 비면은 여러 가지로 문제가 많이 생기죠. 또 예를 들어서 희년제도. 성경의 희년제도는 50년째 다 해방이 되는 거예요. 50년째 되면 다 노예도 다 풀어줘야 되고요. 심지어 내 소유가 없습니다. 50년이 지나면 원래 땅 주인에게 돌려줘야 돼요. 그래서 누군가 움켜쥐는 것은 없습니다. 근데 좀 깊이 생각해보면 그대로만 하기만 한다면 이 사회가 훨씬 여러분 좋아질 거예요. 사회 문제가 뭡니까? 부익부, 빈익빈. 부자는 계속 부자가 되고요. 가난한 사람은 계속 가난해집니다. 근데 희년제도가 부활이 돼가지고 50년만 되면 내 땅 없어요. 50년만 되면 다 반환. 다 집도 땅도 50년 지나면 다 반환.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부의 재분배예요. 부의 재분배를 해서 모든 사람이 복되게 잘 살라고 하는 거. 이것이 성경의 희년제도인데 그럼 지킵니까? 안 지킵니까?
못 지키잖아요. 희년제도 부활하면 아마 종답이라는 개념이 없을 거예요. 다 사회 환원해야 됩니다. 자, 이렇듯이 그 시대의 이 사회생활 규범을 시민법을 우리가 참조 정도 하면 좋겠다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도덕적인 율법 중에서 세 번째는 의식법이 있어요. 의식법. 이 의식법은 이거는 폐기를 해도 무난하다. 자, 그래서 의식법은 제사법과 성결의 법으로 종교적이며 의식적인 것들을 의식법이라고 말하는데, 이것은 누가 다 성취하셨어요? 그리스도께서 성취하셨기 때문에 그들을 지킬 필요는 없는 거죠. 그런데 이 정신, 우리가 정신만큼은 계승이 돼야 되고, 오제사 칠절기와 율법과 구약의 모든 메시지를 통해서 누가 예표되고 있어요? 그리스도께서 예표되었기 때문에 의미만큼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제사법들 지금 오제사 칠절기, 우리 다음 그림으로 보시면은, 자, 오제사 칠절기, 뭐 번제, 소제, 화제, 뭐 여러 가지 속건제, 속죄제 많이 있잖아요. 이런 다섯 제사와 칠절기는 그 의미만을 여러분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지금도 이제 이단들은 이거를 가지고 시비를 걸죠. 어떤 이단은 유월절을 꼭 지켜야 된다. 유월절 안 지키면서 무슨 구원받는다고 말하냐. 유월절을 지키면 구원받는다라는 그런 이단도 우리 주변에 가까이 있습니다. 이것은 사실은 무식한 결과예요. 하나는 알고 둘은 모르는 결과죠. 이미 오제사 칠절기는 그리스도께서 다 이루셨습니다. 다 이루셨어요. 테텔스타이, 내가 다 이루었다. 우린 예수님을 잘 믿으시면 됩니다. 하지만 저런 정신들만큼 또 의미만큼은 우리가 기억을 할 필요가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어쨌든 다시 도덕법 보시면 우리 가장 중요한 오늘 40분의 답은 도덕법이에요. 이거는 반드시 지켜야 될 의무입니다. 아무쪼록 영원 불변한 십계명을 잘 지키심으로 하나님 더 큰 은혜 가운데 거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자, 그럼 연이어서 41번도 보겠습니다. 같이 문제 읽어볼까요? 어디에 이 도덕법이 요약 설명되었나요? 자, 어디에 자리냐면 여러분 이미 다 보신 것처럼 답을 보실까요? 도덕법은 십계명 안에 요약 설명되어 있습니다. 자, 이해되셨죠? 그래서 41번은 패스합니다. 바로 42번으로 넘어갈게요. 42번 같이 읽어봅니다. 십계명의 핵심은 무엇인가요? 무엇일까요? 자, 답을 같이 먼저 보시면 십계명의 핵심은 우리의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이웃 사랑하기를 자기 몸과 같이 하라 하신 것이다.
아멘. 소요리문 42번의 답이고요. 10계명의 답은 우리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사실은 같은 뜻입니다. 네 번 강조함으로 하나님을 더 사랑하라는 거예요. 여기서 모든 문제가 해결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모든 문제는 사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은 데서 많은 문제가 기인됩니다. 반대로 하나님을 사랑할 때 우리 모든 문제 해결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기가 첫 단추예요. 10계명의 핵심입니다. 하나님께 우리 요구하시는 의무. 그래서 의무라고 그래가지고 뭐 해라, 뭐 해라, 뭐 해라. 물론 그런 것도 포함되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의무의 핵심은 사실 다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사랑하라. 할렐루야. 하나님을 더 사랑하라. 다른 그 무엇을 더 사랑하면 여러분 그것이 뭐예요? 그게 우상숭배예요. 그것이 불신앙입니다. 참된 믿음과 참된 사랑은 하나님을 1순위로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명령과 순종의 법칙과 도덕법과 십계명의 으뜸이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라. 어떻게 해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목숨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십계명의 핵심입니다. 또 그와 같이 누구를 사랑하래요? 이웃 사랑하기를 자기 몸과 같이 하라 하신 것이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 몸을 어떻게 사랑하죠? 추우면 어떻게? 추우면 얼른 잠바를 입든가, 집에서 집이 냉골이면 어떻게 돼요? 추우면 바로 보일러 돌리죠. <laughs> 더우면요? 더우면 에어컨 바로 틀고 선풍기 틀고, 배고프면요 먹고 <laughs> 뭐 물건이 날라오면 본능적으로 피하시군요. 날렵하신 우리 성도님들. <laughs> 그냥 눈 감잖아요. 눈을 먼저 날라오면, 그죠? 눈부터 감고. 여러분, 이것이 자기 몸과 같이의 뜻입니다. 이웃 사랑하기를 자기 몸과 같이는 너를 사랑하듯이 본능적으로 사랑해라. 여러분들, 정말로 사랑은 실제적인 사랑이 있어야 된다는 사실이죠. 저도 이제 뭐 기도원 가서 여러 간증도 듣고 뭐 이런저런 얘기 많이 이제 들으면서 어떤 분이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자기 진짜 힘들었대요. 진짜 힘들어가지고, 그러니까 경제적으로 너무 힘들어서 교인들과 그걸 나눴대요. 난 너무 힘들다 지금. 그랬더니 교인 대부분이 뭐라고 얘기했을 것 같아요? 늘 그랬듯이 뭐라고 얘기한다? <laughs> 그래.
기도해 주겠다. 기도해 주겠다. 근데 그것이 한 개도 위로가 안 됐대요. 너무 힘드니까. 10,000원도 귀하니까. 솔직히 누가 10만 원만 줬으면 소원이 없겠더래요. 10만 원만 줬으면. 당장 10,000원이 없는데. 여러분, 립 서비스가 아니에요, 사랑은. 립 서비스가 아니고 사랑은 실천입니다. 제가 예전에 얘기했잖아요. 제가 이제 미국에 한 2번 갔었을 때 우리 이제 후배 전도사가 이렇게 전사로 사역하고 있는데 어느 날 보니까 자기 전사님 신발이 되게 낡은 거예요. 근데 갑자기 <laughs> 저기 신발을 한 푸대 갖고 가지고, 물론 새거나 중고지만, 전사님 신어 그러더래요. 아, 이게 뭡니까 그랬더니 저는 신발 낡았잖아. <laughs> 그리고 어느 날 갑자기 100달러를 딱 드리면서, 100달러면 한 12만 원 되죠? 집사님 이거 뭐예요? 전사님 돈 없다며. <laughs> 여러분, 사랑은 사실은 자기 몸과 같이는 나를 사랑하듯이, 나를 본능적으로 사랑하듯이 실제적으로 사랑하라. 그래도 하나님께서 더 큰 은혜를 우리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자, 말씀으로 확인해 볼까요? 마태복음 22장 37, 40절 같이 읽어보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자, 강령은 영어로 하면 commandment. commandment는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거예요. 온 율법과 선지자, 이건 뭐를 얘기하는 걸까요? 율법과 예언은 두 글자로 뭐라고 그런다? 아시는 분은 제가 귤 하나 드릴게요. <laughs> 온 율법과 예언을 두 글자로, 그렇죠. 아, 장로님 귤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laughs> 율법과 예언을 두 글자로 뭐라고 한다고요? 구약이에요, 구약. 예수님 당시엔 성경이 뭐밖에 없었어요? 구약밖에 없었잖아요. 나중에 제자들이 신약을 이제 기록한 것이죠. 그러니까 성경의 강령이라, 성경의 핵심이라. 할렐루야. 성경을 쥐어짜면 엑기스가 뭐래요? 위로는 하나님 사랑, 아래로는 이웃 사랑. 이거를 잘 지키면 성경 말씀을 다 지킨 것이다. 이거를 정말로 지키고 산다면 10계명을 다 지킨 것이다. 나아가 613가지 계명을 다 지킨 것이다. 뭘 하면요? 위로는 하나님을 목숨 다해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1순위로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성경을 지킨다는 거죠. 하나님을 목숨 다해 사랑하는 거. 또 이웃을 어떻게? 이웃을 내 몸같이 본능적으로. 이것은 하나님의 commandment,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사실입니다.
자, 오늘 적용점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소요리문답 40번, 41번, 42번을 통해서 10계명 핵심은 위로는 하나님 사랑, 아래로는 이웃 사랑을 이미 알고 있는 말씀이지만 또 가슴에 깊이 새긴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자, 도덕법이 바로 10계명인데 10계명을 다 못 지킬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예를 들어서 7계. 7계가 뭐냐면 간음하지 말라. 현대인들의 많은 이제 죄이기도 한데요. 근데 예수님은 더 밝게 말씀하셨죠. 간음죄에 대해서 실제 행하지 않았어도 네가 생각만 했어도 간음죄와 다름이 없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러면 수많은 현대인들 우리도 그 안에 포함될 수 있습니다. 그거 어떻게 하냐 이거죠. 우리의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1계명부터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는 것이 있으면 다 이미 어긴 거예요. 1계명, 2계명, 3계명까지 다 어긴 겁니다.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고 심지어 그 대상이 내 자식일지라도 하나님보다 자식을 더 귀하게 여기면 그건 이미 10계명을 범한 거예요. 그리고 우리 이렇게 정말로 유리 카트 앞을 지나가는 깨질 것 같은 우리 이렇게 연약한 우리인데, 그러면 어떻게 하냐 이거죠. 어떻게 하냐. 나 이미 몇 가지 어겼는데 어떡하냐. 그러면 지옥 가냐. 구원에서 멀어지면 어떡하냐 이거죠. 이런 상황에서 율법은 사람을 정죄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신 차리는 거예요. 정신 차리는 거고, 복음은 우리를 자유케 합니다. 그럴수록 여러분이 계명을 어길수록 십자가 달리신 예수를 바라보셔야 됩니다. 그 발 앞에 엎드리셔야 됩니다. 눈을 감고 묵상하셔요. 예수님의 발목이 포개져서 깊고 긴 대못이 깊게 박혀서 그 뚝뚝 떨어지는 피가 나를 지금 씻고 있다는 것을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온몸에 채찍 맞으실 때마다 살점이 떨어질 정도로 온몸이 그냥 아주 만신할 정도로 고난받은 이유는 바로 나의 그 죄 때문에 그런 거예요. 십자가 보혈 앞에 날만 나가셔야 됩니다. 복음은 사람을 그래서 자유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영국의 유명한 목사님, 그 찰스 스펄전이라고요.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궁금하시죠? 찰스 스펄전 목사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박형선 목사가 턱수염을 길러 생각하시면 됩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신대원 때 찰스 스펄전 별명도 있었어요. 외모가 좀 <laughs> 닮아가지고 둥퉁하고 이렇게 수염 있는 아주 뭐 대단한 이렇게 구령의 열정과 한 번 설교하면 몇천 명이 막 뒤집어지는 그 유명한 설교가 찰스 스펄전 목사님이 남긴 명언이 저 끝에 맨 아래 말씀이에요. 같이 읽어볼까요? 나를 겸손케 할 때까지만 죄를 생각하라. 그러나 낙심할 때까지 죄를 생각하지 마라. 이게 균형 있는 답입니다. 이해되십니까? 그러니까 죄를 함부로 막 져서도 안 되겠죠. 그죠? 그거 잘못된 행동이에요. 그렇다고 너무 거기에 또 죄책감에 얽매여 있는 것도, 그럼 십자가가 나한테 무슨 의미예요? 그렇죠? 죄책감으로 그냥 막 고개 숙이고 다니고 그냥 고개도 못 들고, 그럼 십자가 달린 주님의 그 의미가 어디 갔냐 이거죠. 그렇다고 마음대로 막 죄를 지는 것은 방종이고 불신이죠. 그러니까 균형 있는 것은 나를 겸손케 할 때까지만 죄를 생각하고 회개하고, 이제는 십자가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십자가 안에서 자유하시기 바랍니다. 막 낙심할 때까지 죄를 생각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십자가가 자유를 주시기 때문이죠. 믿습니까? 자, 두 번째 적용점, 하나님을 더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더 사랑하면, 하나님께 더 감사하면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가 회복이 됩니다. 감사가 아니라 여러분, 하나님 원망해 보세요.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 원망하다 보면 하나님과 거리가 정말로 멀어지게 돼 있어요. 너무 멀리 떨어진 나를 발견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께 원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해가 안 되더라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 지금 이 상태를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받은 복을 세워보시고 없는 것에 불평하지 마시고 받은 것에 더 감사, 더 감사, 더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더 감사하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은 하나님과 나의 관계가 친밀해져 있음을 발견하게 될 거예요. 어느 정도로냐면 하나님과 나와의 다정다감하게 대화할 정도로 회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대화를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기분이 우울해요. 하나님 돈도 없어요. 하나님 저는 늘 혼자뿐인 것 같아요. 뭐 여러 가지 우리의 마음 나눌 게 많잖아요. 그렇죠? 이걸 멀리 있는 하나님이 아니라 내 옆에 계신 하나님과 다정다감하게 대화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더 사랑할 때 오는 결과요, 은혜란 사실이죠. 여러분, 이웃도 마찬가지예요. 이웃을 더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뭐 이웃은 옆집만 이웃이 아니에요. 내가 아는 모든 사람이 나의 이웃이고요. 그러니까 멀리 있는 선교지에 있는 사람 내가 안다면 그들도 나의 이웃이에요. 그리고 우리 교인들도 서로서로 이웃입니다. 그러니까 이웃에게 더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서로서로 볼 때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면은 사이가 나빠질래야 나쁠 수 없는 거지요. 가족 간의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가족들의 관계에 있어서도 그냥 좀 서운한 점이 있고 형제들 간에도 좀 섭섭한 게 있을 수밖에 없겠죠.
그럴 때 감사하시면 됩니다. 그냥 못해서도 고마워. 고마워. 그냥 서운해도 고마워. 이렇게 감사하다 보면 그 형제자매와 사이가 좋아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좋아질 수밖에 없는 거지요. 그래서 관계가 회복이 된다는 거예요. 관계가. 아무쪼록 하나님을 더 사랑하시고 더 감사하시고 이웃을 더 사랑하고 이웃께 더 감사하고 그렇게 할 때 우리 모든 관계가 회복이 되고 그 은혜를 누리시는 2022년 새해가 되실 축복합니다. 보너스 한 개 더 있어요. 보너스 4번. 자, 보너스입니다. 한 같이 읽어볼까요? 하나님을 더 신뢰하여 용기를 잃지 않고 살아가는 새해가 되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요, 사랑의 하나님이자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는 능치 못함이 없는 분입니다. 빨간 글씨 같이 읽어볼까요? 하나님은 최악을 최선으로 바꾸시는 분입니다. 믿습니까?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요, 지금 내 상황이 최악의 상황이더라도 내 상황을 최선으로 바꿀 수 있는 유일하신 분이에요. 여러분, 하나님 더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2020년 새해 용기 잃지 마시고 더 신뢰하고 용감하게 2022년을 출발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나의 최악을 최선으로 바꾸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